그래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연속 연산이 가능하게 IU로 만들고, 그쵸? 20살이고 현재는 1학기입니다. IU 더하기 이제 1을 하면은 이제 한 학기, 그쵸? 2학기가 되죠. 2학기. 그 다음에 나이는 이제 2학기니까 20.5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군대를 갔다 오면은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제 1년, 그 다음에 이렇게 1년, 이렇게 1년이니까 그쵸. 나이가 이제 20, 21, 22, 22살이 되겠네요. 그쵸? 학기는 여전히 2학기. 어? 아, 잠깐만. 여기가 20살, 여기가 20.5, 그 다음에 21, 21.5, 22, 22.5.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니까 23살이 돼야 되는 건데 이게 지금 이렇게 바꿔야겠다. 그렇지. 0학기인데 이제 등록 안 할 수도 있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게 그냥 입학을 한 거고, 1학기 등록, 2학기 등록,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군대 갔다 오고, 군대 갔다 오고 하면은 이제 요렇게 하면 1년 지나니까 21살이 되고, 이렇게 하면 22살이 되고, 이렇게 하면 23살이 되고, 그렇지. 요렇게 봐야 되겠네요. 요렇게. 1학년 1학기 등록, 1학년 1학기 등록. 휴학을 하면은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다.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똑같겠지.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그 연산자를, 그 플러스 연산자를 제가 좀 재정의해 가지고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미묘하게 좀 다른 점이, 잠깐만요. 요 클래스에서 IU 이렇게 하고 IU 더하기 1 이렇게 하면은 그냥 실행만 됐죠. 그쵸? 뭐 결과가 이렇게 리턴 되는 건 없었는데 여기에서는 지금 새로 정의한 코드에서는 이거 이게 약간 디테일한 건데 IU 더하기 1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결과가 출력이 돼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얘는 지금 셀프를 리턴 하잖아요. 그러니까 셀프를 리턴하면서 요게 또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원래 그 instance 이름만 딱 치고 엔터를 치면은 얘가 실행이 됐잖아요. 그 코드가 실행이 되는 겁니다.
이거 하나 개는 빼야지 그럼. 이렇게 예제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죠? 잠깐 끊었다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